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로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살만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스물다섯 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읽을 본문, 묵상해야 될 본문은 누가복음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과 십사 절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와 은총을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지에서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순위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순위 가운데서 몇 위가 되었을까요? 네, 안타깝지만 우리나라는 오십육 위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는 어느 나라일까요?
바로 오스트리아 비엔나라고 합니다. 일 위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이고요. 이 위는 호주의 멜버른입니다. 삼 위는 호주의 시드니고요. 사 번은 일본의 오사카입니다. 좀 의외죠? 오, 오 위는 캐나다의 캘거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그렇다면 여러분, 한국 사람이 이민 가고 싶은 나라, 가장 이민 가고 싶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재밌게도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아니라 한국 사람이 이민 가기를 가장 원하는 나라는 바로 미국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새벽 말씀을 듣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싶, 가시고 싶은 나라는, 여러분이 가시고 싶은, 가장 가시고 싶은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하나 여러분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우리가 가장 가고 싶은 나라는 미국도 아니고 오스트리아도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가장 가고 싶은 나라는 하나님 나라여야 합니다. 왜 우리가 가장 가고 싶은 나라가 하나님 나라여야 할까요? 오늘 성경 본문 십삼 장 십 절과 십칠 절 이 부분에는 십팔 년 동안 등이 굽어 살던 여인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아멘. 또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는 수종병 앓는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종병, 참 들어보지 못했던 병이죠. 복부에 물이 차서 심장, 신장, 간장 등을 압박하고 몸이 붓는 병이라고 합니다.
개역 한글판에서는 이 병을 고창병이라고 표현했었는데요. 이 고창병 든 사람, 수종병 든 사람을 예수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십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여러분, 왜 우리가 가장 가고 싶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여야 하는가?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아픔을 사라지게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여러 가지 육신의 고통, 마음의 고통, 삶의 고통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사라지고 온전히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참 감사한 마음이 절로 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꾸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을 모으시고 그 사람들을 모아서 예수님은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을까요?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각 나라와 족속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시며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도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한 강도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천 년 십이월에 저는 키르기즈스탄이라고 하는 나라로 선교를 떠났습니다. 어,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키르기즈스탄으로 들어가는 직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키르기즈스탄을 들어가려고 하면 카자흐스탄을 경유하든지 아니면 우즈베키스탄을 경유해야만 합니다. 처음 가보는 곳이고 가는 것도 쉽지 않은 곳이기에 그곳을 가야 하는 제 마음 안에는 참 큰 부담감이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때마침 선교사님께서 연락을 주셨는데 선교사님의 지인이 카자흐스탄을 경유해서 키르기즈스탄으로 들어가신다는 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아주 급하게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포공항을 떠나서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도착을 했습니다. 새벽에 도착을 했는데 감사하게도 그분께서 미리 정해놓으신 숙소에 저를 머물게 해주시고 또 새벽 일찍 일어나서 차를 타고 네 시간을 넘어서 키르기스탄 국경을 넘어서 키르기스탄으로 이동하는 경로로 저를 인도해 주었습니다. 알지 못하는 곳, 가기 힘든 그곳을 그분 덕분에, 그분이 저를 인도해 주신 덕분에 참 편하게, 안전하게, 정확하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인도해 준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의 들어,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한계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건 참 감사한 일이고 참 복된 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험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어제 읽은 본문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는 아주 행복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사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다고 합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날마다 성장해 나갑니다. 십삼 장 십구 절 말씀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인데요. 이 비유를 들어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힘이 있냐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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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난다는 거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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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날마다 자라나는 것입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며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다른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날마다 성장하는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십사 절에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 선뜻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행악하는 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악을 행하는 모습을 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좁은 문을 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참 악하고 악합니다. 요즘 뭐 신문에서 뉴스에서 악한 세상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참 탄식이 나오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그런 사람들과 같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죠. 잘 아시겠지만 악한 것은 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 세대 가운데서 악함을 버리고 선함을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가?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낮아지기를 힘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태어나신 장소는 말구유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신 곳은 처절하고 비참한 십자가 위였습니다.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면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가운데서 낮아지는 사람들이 높아지는 나라입니다. 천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바로 낮아지기를 힘쓰고 애쓰는 사람일 것입니다. 혹 여러분, 누가 나를 높여주지 않는다고, 누가 나를 칭찬해주지 않는다고 마음 상하고 속상해 계십니까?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낮아지기를 힘쓰는 사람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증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날마다 성장해 가십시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낮아지기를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 우리가 처해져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얼마나 주눅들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모든 근심과 모든 고통이 사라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이 나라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오 주님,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살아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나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선한 영향력을 갖추고 선한 영향력을 베풀기 위해 날마다 자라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낮아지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